씨발! 아, 미치겠네 진짜. 나한테 사과해요. 사과해요 진짜 나한테. 아니 씨발, 오늘 슈퍼 크랙. 이 협곡을 안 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어. 협곡에서 무슨 일이 이제 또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비방으로 솔랭하는데 MA로 쳐 떨어졌더만.
아니 근데 에메랄드는 좀 잘하던데? 아, 나 근데 로락이 뭔가 좀 떨리냐? 존나 못해졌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야 얘들아, 그리고 내가 공지인가 어디서 봤는데, 그러니까 방송 중에 이제 뭐 팀원 욕하면 정지당한다는데 그 사실이에요? 저는 그렇게 심하게 욕한 적이 없고, 저는 저한테 먼저 선시비. 근데 이거는 난 정당방위야. 야, 고의 트롤하고 막 그런 애들도 욕 못하는 거야?
상호야, 너가 자주 하던 거 있잖아. 단명했으면 좋겠다. 세상 모든 불행한 일은 너가 겪어라 그런 거.
제가 언제요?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너 양심 있냐? 와, 저 미친 새끼, 저 싸가지 없는 새끼, 너 같은 새끼 꼭 만나서 결혼해라 이 새끼야. 아, 굉장히 오랜만이네. 굉장히 오랜만이야. 농담이 아니라 나 지금 내가 한 달 정도 롤을 안 했잖아. 나 솔직히 지금 멘탈이 존나 좋아.
인스타에
아, 나 진짜 멘탈이 좋아 진짜. 닥쳐 이 비용신 새끼야. 씨발! 아, 미치겠네 진짜. 또 먹어 이 씨발놈아. 그래서 오늘 아주 유쾌한 방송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한 방송으로. 알았어. 아, 진짜 첫판 못했다 이거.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좀 못했다. 쏘리. 미안해요. 손 풀렸다. 보여줘야지 이제는. 아, 나 근데 진짜 이제 좀 올라가야 돼. 나 진짜 여기 에메랄드 여기 내 위치 아니야.
인드롤저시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저 이제 새신랑으로서 애교형에게 자랑스러운 남편.
밥도 안 먹었으니 이 정도로.
진짜 존나 못했다 그냥.
죽으면 커피 한 잔 줘.
오케이. 손 잘 풀렸다. 됐다. 오케이, 진짜 손 풀었다 이제.
진짜 냉정하게.
성서운 이야기, 이 비응신 롤 13년 하고 이 실력임.
롤 키기 전엔 결혼식 얘기하고 화기애애했는데 롤 키니까 온 세상 욕 다 먹네. 그브 리신 1tier. 오케이, 이거 그냥 티어 따라가자.
햄턴 형님 애드벌룬 10개 혹시 리신 처음 하시나요?
그브 비에고 니달리 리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이제 손 풀렸어.
야야 화났냐.
그 뭔가 돌아왔어요. 저 왔어요. 저 상호 왔어요 여러분들.
형 근데 에메랄드.
저 진짜 이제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아, 나 근데 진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답하겠습니다. 저 진짜 손 풀렸습니다. 이제 진짜로. 아, 저 그냥 이제 진짜 데스 안 할게. 나 진짜 보답할게요, 여러분들. 가자. 이상호의 제1악장. 이제부터 못하면 질타해주세요.
애기는 서류.
아, 뭐야. 아, 왜 여기, 아, 생성이 왜 여기 되냐. 아, 이런. 아, 너인 뒤졌어, 이 새끼들아. 예? 죽자! 카카카카카카카카. 어때, 니달리야? 아, 절대 안 져, 이런 게임은. 이렇게 라이너도 정상인 게임은 나 질 수 없어. 그리고 bottom이 캐틀 럭스인데 저렇게 킬 따이고 시작한다. 심지어 코르키한테 2kill 먹였다? 이건 끝났어. 이러면 이제 나만 조금 밀려, 니달리한테. 자, 킬 또! 뭐야, 어디 갔어? 일로 와. 일로 와. 지우야. 지우야. 지우. 아, 지우. 아, 지우. 죽어? 캐럭 잡고 니달리가 자기 어떻게든 이득 보겠다고 계속 캐럭 안 봐주고 정글만 돌고 있는 거 봐라.
정보 이상호는 지금부터 랭겜 17연승을 해도 승률 50%이다.
<laughs> 자, 가보자. 자, 니달리아 계속 성장해봐. 너 완전 솔랭 스타일이구나. 난 지금 팀게임 스타일인데. 너희 bottom 끝났고 이러면 갈게.
형 이제 왔는데 뭐야?
응, 잘 가라. 어?
영대수 달라졌구나. 오너 캐니언 이상호 let's go.
어이구야, 심 많이 났다. 피했다, 새끼야. 안녕? 어, 뭐야? 아.
상호야, 새 신랑 되니까 역시 폼이 장난 아니네. 이래서 남자는 결혼을 해야 한다.
<laughs> 재밌네. 어? <laughs> 재밌네. 호호호, 재밌네. 살 것 같나? 재밌네. 거기서 무빙 쳤어? 친구야, 형 상대로? 어이구야, 얜 또 뭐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가자, 암베사. 도영아, 도영아, 형 왔어. 너 앞으로, 어이구, 앞으로 안 뚫래? 어이구야. 이렇게 하면 막, 아이.
컷. 어이구 어이구 신났다. 어우 신났다. 어우 신났다. 어우 신났다. 도영이 신났어. 이쪽으로 살면 어떡할 건데. 어이구 도영이 무빙 좋다. 어이구 도영이 귀엽다. 라인까지 밀어주자. 어이구 녹사 신났구나. 어이구야 도영이 반갑다. 가자. 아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이거 빨리 하면 안 돼. 아 그렇지 가자. 형 맞았어. 어? 어이구. 예? 자 너는 컷이고. 야.
왜 저 정글 차이?
아 진짜 미치겠다. 와 이거 진짜 미치겠네. 야야 빼. 아니야. 요건 어떨까? 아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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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녹사야! 야 맞아봐. 제발! 아 씨. 아 씨. 오! 뭐야? 와, 야, 안배사 뭐야? 스킬 존나 화려하네, 그냥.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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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거 봐줘. 이거 와봐. 이거 해줘. 이거 와줘. 이거 해야 돼. 야야야야야. 으아 그래.
아, 나 이번 판은 잘하고 있어요, 진짜로. 나 솔직히 나 오늘 역대급 판이야. 안 맞지? 오케이! 야, 잠깐만. 야, 이런 씨발. 온다! 아, 근데 이거 이러면 나쁘지 않아, 솔직히. 야, 밀고 있고. 아, 뭐 하지 마! 뭐 하지 마! 오지나! 오지나! 그냥 빼면 이득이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야 돼. 아, 잠깐만. 호진아. 이러면 빼. 안 죽어. 아니. 와, 저 싸워야 해! 죽여! 그래, 형이야! 아, 집 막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야, 집 막아야지. 집 막아야지. 집 막아야지, 새끼들아! 어이구야, 열심히도 도망간다. 열심히도 도망가. 아, 좋됐다. 아, 내가 왜 줘야 되는데, 왜? 아니, 이걸 줘야 돼? 아, 절대 안 돼, 이런 게임은. 이렇게 라인으로 정상인 게임은 나 질 수 없어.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미치겠다. 아니, 솔직히. 아니, 근데 나 진짜 이 판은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 아니, bottom 다 해줬잖아. 아니, 코르키 뽀삐로. 아니, 캐틀럭스 힘들어서 bottom 그 역크랙 동선으로 bottom kill 솔직히 다 주고.
여러분, 이 사람 플레이까지 갑니다. 기대하세요.
와. 아, 뭐지? 이거 진짜 몰카인가? 와, 근데 미쳤다. 나 멘탈이 존나 좋아졌어. 그냥 저런 놈들도 있지. 어차피 나 올라갈 사람인데 하고 그냥 나 그냥 그렇게 막 뭐라지? 멘탈이 막 그렇게 막 존나 나간다 이 정도 수준은 아니야 지금. 아, 진짜로. 아, 나 어차피 나 근데 진짜 올라갈 수 있어. 여기 딱 수준 보니까 나 진짜 올라갈 수 있어. 아, 왜냐면 이런 판은 존나 10판 중에 한 판 나올까 말까 한 팀운이었어. 솔직히 전판은 진짜. 아니야, 진짜 괜찮아. 이거 뭔가 나도 이제 폼 올라왔고 이 정도 폼으로만 계속하면 돼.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라단 고장난 액자 다시 하나 들어왔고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들어왔고요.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단 킴킴킴킴 사인 요것도 하나 제가 장만을 했고요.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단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단 드디어 데이비드 베컴. 제가 이거 하나 큰맘 먹고 또 구매를 했습니다. 깔끔하게. 존나 멋있지 그냥. 존나 멋있지 그냥. 그리고 여기에 이제 스티 형이 준 거, 요거 하나 딱 놔두고. 존나 멋있잖아 그냥. 유니폼 안 가리니까 여기다가 딱 놔두고. 좋았다. 씨. 존나 멋있지 그냥. 아, 미안하다. 잠깐만요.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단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단. 결혼사진까지. 이거 나쁘지 않죠? 사진 나쁘지 않지? 호날두 가리면 안 되는데. 베컴이랑 클상도 가리면 안 되는데. 오케이. 너 잠깐 위에 있으니까. 좋았어. 오케이. 자, 이제 김민재, 베컴, 클상도, 호날두, 그리고 우리 결혼사진, 그리고 맨유의 기운을 받아서 지금부터 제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상호야, 너 신혼여행값 회수하려고 욕 버는 건 알겠는데 잘하는 것도 보고 싶다.
나한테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진짜 나한테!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와. 아니 씨발, 나 오늘 MSM 24점이야. 말도 안 된다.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아니, 말이 안 돼요 이거 아무리 봐도.
야, 너 롤 접어.
와. 아, 잠깐만, 이거 디테일 중요한데. 평타 치고 디테일. 잠깐만. 자, 평타 치고 좀 씨발. 야, 이거 온다. 아니 왜 맞아줘? 아니 좀 쪼비 형이야 새끼야. 어딜 까불어. 새끼가 뭐 장난치나. 어디까지 들어오니? 새끼가 좀. 자, 좀. 잠깐만 이건. 아 제발, 아 제발.
우리 리스가 뭐하는가?
아씨 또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쪼. 제발. 그렇지. 와, 큰일 날 뻔했다. 천천히.
상호님 저 만두인데 문 좀 열어주세요.
어차피 내가 턴 훨씬 좋아.
밖에 너무 추워요.
잠깐만요. 아, 씨발.
힘은 쩌 경험치 쩌 합삼력해주면서 커피 쩌.
어이구야. 미쳤구나. 아, 잠깐만 쓰고 할걸. 아씨. 잠깐만. 야, 이 새끼 용치잖아. 아, 이거 없네. 아. 뭐야. 미쳤구나. 쪼 야미 야미 맛있다. 아, 맛있다. 만두! 만두야 많이 쫄지? 조금만 기다려. 형이 이 판 끝나고 금방 먹어줄게. 앞으로. 어? 응, 잘 가. 엉, 잘 가. 어, 쪼비 형이야?
삼성라이온님 별풍선 267개 감사합니다.
쪼. 잘 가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저 럭스 한번 잡으면 맛있겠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짜!
야, 뚱땡아, 내 이름도 불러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짠! 아, 뭐야, 아씨. 제발! 됐다. 아, 쏘리. 아씨. 내가 할게. 이 새끼 미쳤잖아. 가자! 쪼! 킬 갖고 와, 이 새끼야. 자, 딱 700원 좋고. 미쳤나?
적이 미쳐 날뛰고
이 새끼 봐. 야, 궁 쏴! 야, 궁 쏴! 궁 쏴, 이 새끼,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어! 아이고, 아, 까비. 쪼! 아이씨, 새끼, 진짜, 씨. 아, 딱 결혼해가지고 기분 좋은데 저 새끼가 진짜, 씨.
아, 또 지랄. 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아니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야, 내가 갈 수 있어. 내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야, 바로? 뭐야? 슬로우. 야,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확실히 피지컬 챔 안하고 무지성 딸깍챔 하니까 다르긴 하네.
나이스. 예? 자, 갑니다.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아, 씨발.
적을
야, 잠깐만. 아, 씨. 아, 내가, 아, 불, 아.
당했습니다.
아, 이딴 놈한테 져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새끼들 하는 거 봐. 이거 질 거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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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압.
가자! 끝내, 끝내, 끝내. 아, 이 새끼 끝내, 끝내. 빨리, 빨리 끝내, 빨리 끝내. 가, 가, 끝내, 끝내, 끝내. 죽여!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근데 애쉬 진짜 심하다, 저거. 아, 씨, 다행이다, 씨. 끝내야 돼. 야, 무조건 끝내야 돼. 잠깐만, 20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쉬랑 브라이어 둘이 던져주는데 4대4 아닌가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야 돼요. 4초, 3초, 3초. 아, 끝났어, 끝났어. 무조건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깜짝이야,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놀래라. 어, 놀래라.
아, 손 잡아달란 거 아니었어?
아, 놀래. 어, 놀래라, 씨. 어, 나 깜짝 놀래. 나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아, 손 잡아달란 거 아니었어?
아니야, 깜짝 놀랐어. 아, 나 온지도 몰랐어. 무슨 일이야. 반갑소, 부인.
아, 반갑어.
반갑소. 남편이라고 불러보시고.
아, 남편
어, 반갑소, 부인. 어, 반갑소, 부인. 무슨 일이야?
만두 한 입만.
아, 만두 하나. 만두 하나 줄게. 만두 하나 가져가. 세 개야. 와.
김치만 가져갈게.
어. 아, 이건 고기 같은데, 잠시만. 어, 잠깐만. 이거는.
아니,
아, 그러니까 이게 부부 사이에 신뢰가 중요한데, 뭐.
아니, 안 봤어.
아니, 부부 사이에 신뢰가 중요한데. 아니, 김치 가져간다고 갈비, 나 이거 이러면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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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어.
첫 부부 싸움 할 수밖에 없어, 이거.
아직 안, 아직 안 열어봤어.
아니.
미안하지만.
김치 가져가?
아니, 아니, 나 조그만 세 개만 먹을게.
아, 그래, 세 개만 먹어, 그러면.
덜어주고 갈게.
어, 좋았어.
뒤에 저 사진이랑 동일인물들 맞나요?
<laughs>
단무지도 하나 가져갈게.
어, 단무지 가져가.
상호 쉬다 와서 일시적으로 폼 떨어진 거지 200편만 돌리면 폼 돌아온다. 억까 니은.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다리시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이런 게 참 서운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게 참 서운해. 나만 있는 턴인데 조금만 기다리면서 하면 되는데 왜? 출발!
적을
와, 개다행이다, 씨. 자, 월식 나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어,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와봐. 제발! 그래! 월식이야, 새끼야. 뭐야, 라인? 이리 와, 이 새끼들아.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 와. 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어디가? 어디가? 와, 와, 와! 기다려, 기다려. 와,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리신이. 아, 뭐, 아, 씨발, 뭐, 아, 야, 이 새끼야. 아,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야, 미쳤나? 아니, 아, 야, 천천히 하면 되는데, 브라운 왜 이렇게 급발진하냐? 레넥 죽여줄게. 코어템도 나오기 전이네, 이 새끼고. 요 새끼 요거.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안녕! 표정이. 아니, 정표정이.
정장의
그렇지! 뭐야, 나잖아. 어, 아. 죽자, 임마. 일로 와, 이 새끼야. 야, 야, 그대로 bottom까지. 리신 전령이나 내꺼. 어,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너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너 끝났어, 리신아. 일로 와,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나 폼 뭐야? 근데 이렇게 잘 컸을 때는 저 절대 안 던져요.
제압되었습니다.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으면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아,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씨. 다음. Pentakill 한번 먹어볼까? Pentakill 한번. 끝내. Let's go! 오랜만에 가볼까나? 어? 아, 잠깐만. 야, NG. 아, 씨, NG. 아, 나 타이밍 잘못 맞췄다. 아, 씨. 아, 타이밍 잘못 맞췄네, 씨. 어떻게 다시, 다음에, NG라서 다음 판에 갈게요, 다시.